수고하셨습니다.
약속해요.
무엇? 중에 얘기들?
여러분, 고냐잼 이거 내 건데요? <laughs> 줘야지 뭐. 그거 누가 젓가락으로 먹니? 그래요. 어떤 가발?
일본 워홀? 지금부터 질문 10가지를 할게.
네.
알바 구하는 법.
알바 구하는 거는 일본에도 알바몬 같은 그게 있어.
응, 응, 응,
어플? 거기서 이제 바이토르나 아, 바이토르 말고도 뭐 있는데 거기서 이제 들어가서 일본어로 보던가 아니면 직접 그 회사의 홈페이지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
응.
나 같은 경우는 유니클로 홈페이지 직접 들어가서 여기 비크로 점 내가 넣은 거고, 지원을 넣은 거고.
지원을 한 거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렇게 해서 처음에 마치에 면접을 넣었어, 내가.
응.
바이토른가 거기서 내가 들어가서 신청을 했는데 마체 쪽에서 이제 전화가 온 거야. 뭐 그때는 일본어도 되는 게 아니었으니까 나한테 아, 좀 일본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해. 아니라고, 나 지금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나 진짜 공부 열심히 하고 있고 나 진짜 잘할 자신 있다고 그냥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쪽에서 그럼 알겠다, 면접 언제 보러 와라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때 비크로 면접이 같이 잡히면서 마체를 취소를 했지. 유니클로에서 면접 잡힐 날짜가 겹쳤던 거야. 음.
전화로 구인 광고 보고 전화하거나 그런 게 있어? 방법이나 썰 같은 거 있어?
음.
전화 구인.
나는 해본 적은 없는데 우선 내가 알기로는 길 가다가 이제 구인 바이토 구인 이런 거 보면은 그 전화번호 가지고 가서 집에 가서 뭐 구인 보고 전화했다라고 하고 연락을 해서 면접 날짜를 잡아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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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예야. 그냥 그 구인이 있다고 해서 안에 가게 안에 들어가서 나 면접 보고 싶은데 면접 봐요 이러는 건 예의가 아니야. 전화해서 예의 있게.
예의가 되게 중요한가 보네.
예의 엄청 중요하지.
응.
그치? 그게 제일, 음.
그러면 면접 준비는 어땠어?
그냥 진짜 네이버에 치면 다 나와. 네이버 블로그 보고 그 사람들이 이제 무슨 이제 정리 짝짝짝 해놨으니까 그거 보고 나는 준비했지.
응, 응, 응,
근데 어차피 그 준비 해놓은 거 하나도 안 나왔고.
응, 응. 는 어땠어, 그럼?
근데 시점 진짜 엄청 떨리지? 일본어로 말해야 되니까 한국어 아니고.
다.
응.
걔네는 근데 외국인을 뽑으려고 하긴 해?
응, 그치. 왜냐면 비크로라는 점이 아까 갔다 왔잖아.
응, 응.
다 외국인이잖아, 손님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일하는 알바생들은 대부분이 50% 이상이 뭐야, 외국인이야.
어, 왜냐면 다 언어 때문에 다 무서워하는 거잖아, 사람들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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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도 언어 때문에 제일 고민했을 거고.
응.
너의 처음 언어 실력이랑 지금 실력, 거의 1년 다 돼가는 너의 실력.
그치, 그때는 이제 회화가 아예 안 됐다고 보면 되니까 거의 뭐 깐난애기 수준?
응.
그냥 응애 응애 수준?
응애, 응애?
진짜 응애 응애밖에 안 돼.
문장을 말을 했어? 아니면 단어를 얘기했어?
단어로 얘기하는데 그 단어도 진짜 초등학생보다 못하는 수준의 단어.
응. 그러고 근데 워홀 온 거야?
응. 나는 심지어 한자도 못 읽었고 가타카나도 못 읽었어. 그래서 유니클로에서 더 그랬던 게 가타카나를 못 읽으니까 상품명이 다 가타카나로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상품명을 못 읽어. 그러니까 뭐가 안 돼. 아무것도. 근데 그 가타카나는 익숙해지면은 읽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언어를 못하는데 뽑힌 그런 게 뭐라고 생각해? 뽑힌 이유나 특징?
글쎄 그때 면접 봤을 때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
응.
그 면접관이.
응.
근데 갑자기 가운데 있던 한국인이 그냥 면접 질문에 대한 그걸 물어봤는데 갑자기 쓸데없는 얘기를 한 거야.
아, 그 사람이?
이상한 말을. 갑자기 면접관이 응? 이래.
어.
그러더니 나 한국인인 거 아니까 그분이 나한테 이렇게 이 사람 말을 번역해서 이렇게 말을 해주고 그게 좀 플러스 되지 않았을까?
응.
그냥 어쨌든 내가 얘 말을 알아듣고 내가 전달했으니까 일본어가 아예 안 되는 애구나라는 생각은 안 들었던 거지.
음, 음. 중간에 번역을 해줬으니까.
응, 응, 응.
지금 상태가 이제 워홀 비자 끝나가고 취업 비자를 확실하게 얻었는데 며칠 전에 이제 그 가까운 계획이 있어.
응, 응. 너무 플랜이 많아서
응.
뭐 하나부터 열까지 말하려면은 좀 긴데 제일 좋은 플랜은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두고 일본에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플랜인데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N 뭐야 JLPT를 가져야 되는데 그 시험이 이제 7월에 있고 그 시험 다 보고 이제 준비되면은 그때 이제 일본 회사 옮기는 거지.
응. 응. 아, 언어 점수도 필요해?
대부분 외국인들 필요해.
음.
보통 N1이 기본인데 내가 N3를 가지고 있어 지금. 그리고 7월에 N2를 보고. 그래서 내 계획은 음, 내 계획은 원래 7월에 N2 보고 12월에 N1 봐가지고 다 맞추는 거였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럼 계속 언어 공부도 계속 해야 되는 거네, 회사를 다니면서. 응.
아무튼
그럼 네가 오기 전에 상상했던 일본이랑 와서 현실은 어땠어?
일본 워홀을 급하게 정하다 보니까 딱히 상상했던 건 없어.
응.
그냥 기대했던 것도 없고 그냥 아 일본이다.
응.
난 이제 애니메이션 자막 없이 볼 수 있겠다.
진짜 소박했네. 난 애니를 자막 없이 보고 싶다.
난 진짜 그게 꿈이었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불편한 점은 진짜 많았어.
어떤 게 불편해?
한국은 우선은 빨리빨리잖아, 모든 게.
뭐 인증 하나만 해도 그냥 다 모든 게 쫘르르 다 되는데 일본은 다 느려. 나 비자 받는 것도 지금 한 달 넘게 걸렸고, 아니 한 달 정도 걸렸고, 뭐 그치, 내가 이 여기서 통장 만드는 것도 이것저것 다 필요하고, 뭐 재류카드도 좀 시간 걸리고, 뭐 하려면 도장이 필수고, 도장 장난하냐고.
도장 왜?
도장을 찍어야 돼.
아, 도장 갖고 다녀야 돼?
사인 안 돼. 도장 갖고 다녀야 돼. 나 도장 있어 그래서.
어, 딱히 그럼 그 상상이랑 달랐던 거 그냥 없네.
음.
상상이 없으니까.
그치, 상상이 없었으니까. 굳이 이렇게 막 원래부터 내가 아 너무 떨려 떨려 하면서 왔던 게 아니니까. 음.
이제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좀만 버티면 돼. 일본에서 1년 살았잖아.
어.
일본 살면서 주의할 점.
주의할 점 많지.
응. 난 진짜 많이 느꼈어.
많지. 전철에서 떠들면 안 돼. 핸드폰 전화도 안 돼. 우선 뭐 마시면 안 돼. 먹어도 안 돼. 그게 예의야, 여기서는. 그냥 다들 조용히 지키고 있는 매너. 고 에스컬레이터.
몰라서 실수했었어?
아니, 대강 들어서 알고 있긴 했어, 나는. 그래서 딱히 몰랐던 건 아닌데, 이게 물을 마신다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예, 물어보니까 뚜껑 있는 거는 마셔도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뚜껑.
그 테이크아웃이 좀 그런 거야?
어어, 약간 뚜껑 있는 거는 가능하다 들었어, 나는.
음.
그리고 우선 길거리에서 핸드폰 만지는 게 적어.
아, 진짜?
그리고 보면 못 느꼈어? 핸드폰 만지면 되게 못 미덥게 쳐다본다 해야 되나? 약간 위험하잖아.
왜 저래?
솔직히 핸드폰 만지는 거 자체가 위험하잖아.
이렇게?
걸으면서. 그 부분이 이제 좀 그래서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는 사람 많아. 그리고 뭐 아까 말했듯이 에스컬레이터 탈 때는 이제 한 칸 밑에서 타기. 바로 바짝 타는 게 아니고 한국 사람들 또또또또또또또또 타면은 일본인들은 또 또 또 또 타는 거야. 아, 느려도 우선 이게 앞에 사람과 부딪히지 않기 위해. 부딪히면 민폐니까.
민폐에 너무 예민한 거야?
아, 너무 예민해 얘네는. 나보다 더 예민해.
그래서 네가 일본에서 살면서 바뀐 거.
내 몸무게? 일본은 너무 맛있는 음식이 많아서 <laughs> 조심해야 돼.
너무 많아?
이거 딱 이런 것도 다 이제 막 저녁 늦게 가면은 막 세일 들어가지. 우리 이거 다 세일해서 산 거잖아.
그니까.
너무 막 맛있는 것들이 세일하니까 어 지금이 기회야 하고 사버리는 거지.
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아.
음. 이 도시락 퀄리티 대박이지.
어, 여기 찍었어, 이따.
어. 아 그래? 거실이 아니, 거시기? 왜?
응.
도시락이 퀄리티가 진짜 대박이야.
살찐 거밖에 없어.
응?
몸무게가 바뀐 거밖에 없어.
몸무게도 바뀌었고
뭐 사상이나 생각?
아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바뀌었지. 되게 원래도 민폐를 끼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인데 더 안 좋아지게 됐어.
맞아, 맞아. 엄청, 엄청
일본에 오고 나서.
민폐에 대한 그런 거.
어, 너무 예민하다고 해야 되나, 내가? 그냥 그 정도로 이제,
음,
약간 민폐 끼치는 게 싫어졌어. 더 싫어졌어.
그럼 일본 워홀의 장점. 일본이어서 장점.
일본 워홀의 장점은 우선은 호주나 캐나다처럼 멀지 않아. 옆 동네야.
음,
문화도 많이 다르지 않고 동양인이야 같은. 뭐 차이가 있으면 있는데 없으면 또 없어. 그냥 그 정도?
말 되게 잘한다.
또 음.
이제 마지막. 준비하는, 일본 워홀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와라 우선. 우선 와라. 오면은 아 어떻게든 살게 돼 있다. 진짜 죽지 않아.
예, 일본은 좀 두려움 안 가도 될 것 같아.
가까우니까 어.
오히려 호주 같은 데가,
아, 어. 어, 어. 그치, 그치. 호주 같은 데보다는 두려움 안 가도 돼. 왜냐면은 내가 망해도 다시 돌아갈 한국이 가깝거든.
맞아, 맞아. 부담이 없지.
응, 부담이 없어, 진짜. 나는 괜찮다 생각해. 그냥 우선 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맘 먹고 부모님이 오기도 편하고.
응. 그냥 왔으면 좋겠어, 먼저. 그냥 굳이 막 걱정을 막 미친 듯이 할 필요가 없어.
어, 호주 미친 듯이 걱정하고 있는데.
호주는 머니까 이제 한번 실패하면은 다시 왔다 가는 게 좀 많이 어렵잖아.
음. 음.
근데 일본은 갔다 오는 게 그나마 쉬우니까.
근데 진짜 그 장점이다, 생각해보니까.
음. 그게 그치. 옆 동네잖아.
진짜 해봐서 말할 수 있는 조언이다.
어. 옆 동네니까, 진짜. 내가 힘들면 언제든지 한국 갈 수 있잖아.
자, 인터뷰 끝!
끝.
이거 먹어.
응.